네, 이번 전시의 컨셉은 그 아이들의 식습관이 엄마들로부터 온다는 기본 컨셉으로 어, 출산을 앞둔 산모 그리고 자녀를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식물 영양소인 파이토케미컬의 다섯 가지 색상을 중심으로 건강정보 그리고 효능 소개, 또 휴롬주스 섭취를 통해서 건강한 식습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이번 전시의 참가 목적은 야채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건강한 식습관은 출산을 앞둔 산모와 자라나는 아이들에게도 더욱더 중요합니다. 따라서 다양한 채소와 과일, 견과류까지 혼합이 가능해 간편하게 필수 영양소를 모두 섭취할 수 있는 휴롬 주스를 직접 체험할 수도 있고 아이와 산모의 건강한 식습관에 기여하고자 합니다.